신랑 보고. 자, 자, 구십 도 돌고, 구십 도 돌고. 자, 자, 사진, 사진 찍은 사람 찍고. 신랑 이리 와. 어, 어, 저, 저. 아니, 누가 왜 이리 눌러?
강양항교 정경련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에게 먼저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어떤 뭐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코로나 상황이기도 하고 해서 아주 가까운 어, 제 이제 친척과 신부 그 친구들.
부재 무효. 신랑 신부는 업하고 술을 마시되 제주도 아니.
제가 이제 처음으로는 소리꾼이다 보니 판소리를 조금 들려드릴 건데요. 사랑이라는 단어 통역. <laughs> 사랑이란 단어에 이제 볼에 입술은 안 되고요. 미성년자 있어요? 네, 볼에 가볍게 뽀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사랑. 아, 나인. 아, 이 볼에, 볼에. 어, 이러면 이제 우리 점심 먹으러 못 가요. 볼에, 루카스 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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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때마다. <laughs> 네, 그러면 제가 판소리 춘향가 중에 사랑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조금 하고 갈게요. 도련님, 오늘같이 즐거운 날 어찌 사온 말씀만 하시나이까? 그럼 업고도 놀고 정남도 허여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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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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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지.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사랑이 더 많이 나올 텐데 큰일 났네요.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가시버시 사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축하해, 민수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해땅이 같지만 사세요. 환하게 환하게 달덩이 같지만 사세요. 둥글게 둥글게 화촉동방 밝은 굴에 해가 쏟아지도록 양지곤지에 발이 앉아 돈 냄새가 나도록 복 들여놓고서 사세요. 알들이 살들이 아들 딸 낳고서 사세요. 두둥게 두둥게 배추 하나 아주 울고 다짐 다짐한 사랑 검은 머리가 새하얗게 밥뿌리가 되도록. 이제 사랑이란 단어가 나올 거예요.
볼에 해야 됩니다. 볼, 볼. 아니면 이마. 아야 가시버시 사랑 사랑이란다. 두둥실 가시버시 사랑 사랑이란다. 해와 달이 다하도록 영원한 사랑, 우리 둘이 꽃길을 여는 눈부신 사랑, 우리 둘이 꽃길을 여는 눈부신 사랑. 네, 감사합니다. 버전 십.